연설문 현무 쓰리씨 장거리 순항미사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방을 위해 헌신하는 장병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주국방의 상징이자 우리 기술력의 결정체인 현무 쓰리씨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소개하게 되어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현무 쓰리씨 미사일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급 장거리 순항미사일로 한반도를 넘어 주변 위협으로부터 국가의 안전을 수호하기 위한 강력한 억제력의 상징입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의 목표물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최첨단 유도 시스템과 고정밀 관성항법 및 지피에스 유도 기술을 결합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높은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타국의 기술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현무 쓰리씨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축적한 미사일 기술력의 정점이며 오랜 연구와 수많은 기술자들의 헌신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이 미사일의 비행 능력은 마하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이 속도로 낮은 고도에서 비행하며 지형을 따라 은밀히 이동하여 탐지를 회피하고 목표에 도달합니다. 그 정밀도는 수미터 이내의 오차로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을 만큼 뛰어납니다. 현무 쓰리씨의 개발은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주권과 평화를 스스로 지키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며 우리 기술의 독립선언입니다. 국제정세가 불안정한 오늘날 자주적 방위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현무 쓰리씨는 그 필수적인 방위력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 해상, 그리고 잠수함에서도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현무 쓰리씨는 다차원적인 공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어떠한 위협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군의 작전 범위를 한층 확대시키며 억제력과 대응력을 동시에 강화시키는 전략적 무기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결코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화를 지키기 위해 강해야 합니다. 현무 쓰리씨 미사일은 바로 그 평화를 지키는 힘, 침략을 억제하는 방패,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안보의 보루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대한민국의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는 그 어떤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현무 쓰리씨는 우리의 기술력, 우리의 의지, 그리고 우리의 자존심이 응축된 결정체입니다. 끝으로 이 위대한 성취를 가능하게 한 국방과학연구소, 방위산업체, 그리고 모든 기술진과 장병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대한민국은 세계 속에 당당한 군사강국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현무 쓰리씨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자존심이며 우리의 미래를 지키는 강철의 날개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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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시면 이 연설문을 대통령 스타일, 국방부 장관 스타일, 군 행사 스타일로 각각 맞춤 버전으로 바꿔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로 원하시나요?